이번 시간에는 우리 컴퓨터의 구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다라고 하게 되면 컴퓨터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 하드웨어라는 거랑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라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된 게 우리 컴퓨터예요. 그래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하드웨어다 그러면 하드웨어는 이렇게 HW 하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소프트웨어다 그러면 SW 하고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하드다, 소프트다 하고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하드는 딱딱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소프트다 그러면 이제 부드럽다라고 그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죠. 우리가 컴퓨터를 만져봤을 때 딱딱한 것들은 있어요. 근데 부드러운 게 있어요, 없어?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드웨어다, 소프트웨어다 여기서 컴퓨터에서 구분할 때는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냐 없냐, 만져볼 수 있냐 없냐, 그걸로 이제 구분하셔야 돼요. 내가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거는 전부 다 하드웨어. 내가 컴퓨터 눈으로 봤을 때 안 보이는 거, 만질 수 없는 거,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소프트웨어예요. 그럼 우리가 컴퓨터를 눈으로 봤을 때 보이고 만질 수 있는 것들, 모니터, 본체, 키보드, 마우스, 프린터 그런 것들이 있죠. 또 본체를 뜯어보게 되면 여러 가지 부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전부 다 하드웨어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에서 하드웨어다라고 얘기하게 되면 얘는 장치들을 얘기하더라. 그러면 이제 소프트웨어는 뭐냐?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안 보이는 거, 만질 수 없는 거, 그거라 그랬는데 도대체 얘 뭘 얘기하냐? 우리 이제 맨날 컴퓨터를 켰을 때 이제 윈도우가 뜨죠. 그 윈도우에 보게 되면 우리 시작 버튼 있죠. 그 시작 버튼 실제로 눈으로 본 적 있으세요? 없잖아요. 우리는 모니터를 통해서 보는 거지 실제로 본 적 없어요. 그 시작 버튼 우리가 손으로 만져볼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 소프트웨어다 그러면 얘는 뭘 얘기한다? 우리 컴퓨터에서 프로그램들을 얘기하더라. 프로그램들을 전부 다 총칭해서 우리가 소프트웨어라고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하드웨어는 딱딱한 기계적인 장치고, 소프트웨어다 그러면 이제 컴퓨터에 사용하는 모든 프로그램들을 총칭해서 우리가 소프트웨어라고 하더라. 이런 하드웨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 중앙처리 장치랑 중앙처리 장치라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주변 장치랑 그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요. 자, 그러면 얘 컴퓨터를 이제 사람으로 놓고 한번 비교 좀 해보자고요. 사람을 만약에 컴퓨터라고 봤을 때 하드웨어다 그러면 이제 사람의 육체에 해당하는 거예요. 육체. 눈, 코, 입, 팔, 다리, 몸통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하드웨어가 되는 거고, 소프트웨어다 그러면 뭘 얘기하냐? 사람의 정신적인 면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느끼고 하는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고 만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 정신적인 면을 소프트웨어라고 하더라.
그때 이제 하드웨어, 사람의 육체라 그랬는데 사람의 육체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게 되면 사람 몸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우리 뇌예요. 뇌. 뇌. 뇌가 없으면 이거는 사람이 죽은 거잖아요. 그죠? 뇌가 있어야 사람이 살아있는 거고 숨을 쉴 수 있고 뭔가 움직일 수 있고 말을 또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람의 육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에 해당하는 그 뇌, 뇌가 우리 중앙처리 장치다. 이 중앙처리 장치를 영어로는 우리가 CPU라고 부릅니다. CPU라고 그렇게 부르는 게 우리 중앙처리 장치고요. 이 CPU라는 부품 요거 하나를 뺀 나머지 모든 장치들이 이제 주변 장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CPU에는 종류가 어떤 게 있냐? CPU다 그래서 하나의 반도체 칩으로 되어 있긴 한데 그 안에도 여러 개의 부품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얘가 우리 사람의 뇌라 그랬죠. 사람의 뇌 가지고 뭐예요? 1 더하기 2가 얼마죠? 3이죠. 5 더하기 4는요? 9죠. 그런 식으로 계산해요. 계산도 할 수 있고요. 팔다리, 눈, 코, 입이 이제 자기 마음대로 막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팔아 어떻게 움직여라, 다리야 어떻게 움직여라, 코야 뭐 해라, 눈이야 뭘 해라 라고 그렇게 이제 지시도 내리는 게 우리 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전부 다 외우고 있죠. 그런 게 전부 다 뇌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앙처리 장치는 컴퓨터에 들어있는 모든 장치들을 전부 다 지시하는 애가 있어요. 그 지시하는 애가 제어 장치라는 아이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하거나 어떤 게 큰지 어떤 게 작은지 비교를 하거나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해주는 연산장치도 있습니다. 연산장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뭔가를 기억하는 레지스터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처리 장치는 크게 요 세 가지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제어장치다 그러면 얘는 뭘 하는 아이다? 지시하고 통제하고 관리해주는 그런 일을 해주는 그런 장치를 보고 우리는 제어장치라고 하더라. 연산장치다 라고 하게 되면 연산장치는 뭔가 계산을 하는 아이요. 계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하거나 어떤 게 큰지 작은지 비교를 하거나 맞다 틀렸다 판단하거나 하는 아이가 우리 연산장치요. 그 다음에 레지스터다 라고 하게 되면 얘는 기억하는 아이요. 요렇게 세 가지로 구성된 게 우리 CPU 중앙처리 장치요. 그 다음에 이제 주변 장치다 라고 하게 되면 주변 장치는 우리 컴퓨터에다가 뭔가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죠. 키보드, 마우스 같은 그런 입력 장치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다 프린터다 해서 출력 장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뭔가 파일 같은 것도 컴퓨터 안에다가 저장해 놓을 수 있죠. 그런 것들을 저장하는 보조 기억 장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세 가지 장치를 합쳐서 우리가 주변 장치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어 장치, 연산 장치, 레지스터 요 세 가지가 우리 CPU, 그리고 주변 장치에는 입력, 출력, 보조 기억 장치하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더라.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장치들이요. 하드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다. 그러면 소프트웨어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스템 소프트웨어라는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응용 소프트웨어라는 아이가 있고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우리가 컴퓨터를 켰을 때 제일 처음에 나타나는 그런 프로그램 있죠. 그걸 보고 우리가 시스템 소프트웨어라고 해요. 컴퓨터를 켰어요. 제일 처음에 뜨는 게 뭐예요? 윈도우죠. 윈도우. 그 윈도우가 시스템 소프트웨어예요. 이 시스템 소프트웨어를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냐? 얘를 운영체제라고 부릅니다. 운영체제. 그래서 운영체제다, 시스템 소프트웨어다 똑같은 말이고요. 얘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윈도우를 보고 얘기하더라. 그리고 그 윈도우를 뺀 나머지 모든 프로그램들이 전부 다 응용 소프트웨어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컴퓨터를 켰는데 윈도우가 안 떠요. 그러면 이제 컴퓨터를 사용해요? 못해요? 못해요. 그래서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비싼 응용 프로그램이 있어도 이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우리가 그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윈도우 운영체제를 얘기한다. 윈도우 빼고 나머지는 다 뭐다? 응용 소프트웨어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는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컴퓨터의 가장 큰 뼈다귀예요. 뼈다귀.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자격증이 컴퓨터 자격증이잖아요. 그래서 이 컴퓨터 구성에 관한 것들은 시험 문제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각각의 섹션에서 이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고요. 전체적인 그림은 이거예요. 해서 하드웨어가 있고 소프트웨어가 있더라. 하드웨어는 딱딱한 제품, 장치들을 얘기하더라. 그런 기계적인 장치들을 우리는 하드웨어라고 부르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프로그램이라고 부르는 게 우리 소프트웨어다. 이런 하드웨어는 중앙처리 장치와 주변 장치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 중앙처리 장치에는 레지스터도 있고 제어 장치도 있고 연산 장치도 있더라. 주변 장치는 입력 장치, 출력 장치, 보조 기억 장치 이런 게 있더라. 그리고 이런 소프트웨어는 시스템 소프트웨어랑 응용 소프트웨어랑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된다라고 그렇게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